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진짜로. 지금 희망을 봤거든요? 아니야 진짜요. 진짜로. 또 못 믿네. 이 정도면 양호하지.
Nope.
그 못 깬다 그 얘기.
경찰서 가고 싶어!
아이 진짜. 야 진짜 배 같다 이렇게 하니까. 예! 배 먹으렴 배! 겨울배가 맛있단다. 배가 아주 달어. 형 내가 형 그림 그렸어. 나이스. 바바바바 바바바바. 뭐 카톡이야? 말을 해야지. 차단할게. 진짜 차단할게. 응? 자, 시청자분이 저한테 카톡으로 그림을 그려주셨는데요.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urprise, motherfucker.
너가 팬이냐? 안티팬이지? 자, 안티팬은 처천해. 근데 비슷하긴 하다. 자, 여기 지금 밴당할 사람 쭈루룩 나오네 지금. 자, 친구들 반가워. 자, 친구들 반가워. 아니면 부배가 반가워 그러자. 부베베 갈빵빵 종빵빵 부베베 갈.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트위치 스트리머 박야발입니다. 네. 여러분들 과로사 성대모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안경을 하나 사! 동 안경집에서. 그 다음에 안경을 앞뒤로 가면서 하잖아? 그러면 일단은 무조건 과로사 리액션 일단은 0.5에 더 잘해져. 저도 이제 과로사 따라할 때마다 안경 쓰고 해요. 예, 이렇게 할 때마다 잉 아살라말라이쿰 holy shit what the fuck 파워로 보여줘도 부분이요. 이것도 잘한 말이 Q하고 R하고 W 쓰면서 미대 수업에 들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발음을 다 뭉개줘야 돼.